안녕하세요. 포스코홀딩스 주주 가족 여러분들. 자, 오늘 이차전지가 또다시 조정이 좀 나오는 모습 보여줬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차전지는 지금 조정이 나오는 시기가 맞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차전지 주주분들이 저한테 이야기하세요. 대표님, 이거 조정이 맞습니까? 그냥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요? 기다리면 그냥 주가 다 금방 내 올라갈 것 같은데, 이런 기대감을 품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고 저한테 이런 질문도 실제로 많이 들어오는데 제가 그때마다 말씀을 드려요. 어떤 내용을 말씀드리냐면, 네, 맞습니다. 이차전지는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 조정의 시간은 좀 걸릴 거다. 팔월달 구월 초까지 이어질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선택이라는 내용을 이 두 글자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선택이 뭐냐? 여러분들 제가 주식에너지 채널의 포스코홀딩스 영상에는 이렇게 뭐 이제 또다시 폭등이 나온다, 이것 때문에 또 폭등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결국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보시면 이 조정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팔월 일일 영상에 포스코홀딩스에서 일 차 의심 구간에 대한 언급을 해드렸죠. 이 구간, 그죠? 이 내용을 제가 동그라미까지 쳐서 가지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게 뭐냐? 일 차 의심 구간, 조정의 시간이 다가왔다는 거예요. 이 추세를 만드는 시간은 이제 끝났고 조정을 만들 거고 일 개월에서 일 개월 반 정도, 구월 초까지 이런 조정이 이어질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의 시기가 나와줄 거다면서 제가 이거를 딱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내가 매도를 하냐, 아니면 나는 그냥 쭉 들고 있다가 다시 한번 상승 나올 때 그때 좀 더 상승을 먹겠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드렸죠. 지금 매도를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제가 만약 포스코홀딩스의 주주라면 저는 양봉이 뜰 때 양봉이 이렇게 띄워줄 때마다 여기서 이렇게 흔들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근데 조정이라는 거는 기간 조정도 있지만 박스권으로 흔들면서 이 조정이 길어질수록 하방의 형태를 띠거든요. 이런 식으로 약간의 곡선을 보여줘요. 미끄럼틀이 살짝 완만하게 내려가듯이. 그러다가 다시 한번 추세를 바꾸면서 올라오겠죠. 그래서 제가 양봉을 이런 자리에서 띄워줄 때 뭐 한다? 일정 부분 백 퍼센트 물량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물량의 뭐 절반이더라도 매도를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차전지에 지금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다른 섹터에 지금 큰손 세력들이, 원래 이차전지를 투자했었던 큰손 세력들이 다른 섹터를 지금 들어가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야, 이차전지 어차피 갈 거야. 그냥 묻어도 그냥 가만히 있어. 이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거는 실력 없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다. 실력 없는 사람들. 그러면 실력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주식에 대한 실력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 여기서 양봉 띄워줄 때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그 매도한 금액과 현금을 더불어서 이차 전지 때문에 그동안에 못 올라갔었던 종목들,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빠르게 찾아서 그런 섹터에 투자한다. 그런 섹터가 대표적으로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움직였었던 종목들 뭐예요? 에이아이 종목 갑자기 움직였죠? 에이아이 움직였고, 오늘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움직였어요? 초전도체 관련주가 오늘 움직였죠. 다섯 종목 전부 다 상한가 나왔어요. 한 종목도 거의 상한가 수준까지 올라왔죠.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왜 일어날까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지금 그동안 이차 전지가 이렇게 추세를 형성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올라오다 보니까 특히나 유월달과 칠월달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차 전지 쪽에 수급의 쏠림 현상이 있었다. 수급의 쏠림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 이차 전지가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이 수급이 분산되는 어떤 느낌이, 느낌이라기보다는 분산되는 어떤 효과가 일어나고 있다. 쉽게 말해서 이차 전지가 이렇게 올라가네? 나도 이차 전지에 올라타서 좀 돈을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세력들, 개인 투자자들, 많은 투자자들이 이차 전지에 많이 투입이 됐다고요. 이런 수급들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이차 전지로 돈을 벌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근데 결국에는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욕구를 대신해줄 종목을 얘네들이 찾아갈 거다. 세력들이 찾아갈 거다. 말씀드렸죠. 이게 뭐예요? 보상심리예요. 이차 전지로 지금 돈을 못 버는 동안 다른 섹터에서 돈을 벌겠다는 보상심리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것만 잘 이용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포스코홀딩스로 돈을 벌다가 다시 보상심리가 생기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어떤 종목일까요, 여러분들? valuation은 좋으면서, valuation은 좋으면서 그동안에 이차 전지 때문에 비교적 주목을 못 받았었던 섹터들을 우리가 공략을 해야겠죠. 그러면서 이슈까지 지금 발동이 되고 있는 종목들. 그래서 일 차 의심 구간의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들어간다면 포스코홀딩스로 돈을 벌다가 다시 일 차 의심 구간에서 이차 전지를 제외한 다른 종목으로 돈을 벌다가 다시 이차 전지가 올라갈 시기에 이걸로 또 수익을 펌핑시키고 이걸로 수익을 펌핑시키고 다시 이차 전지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실력 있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드린 거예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고 여기서 홀딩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조정의 시간은 불가피하다. 약간의 하락 조정, 하방 조정은 불가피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를 더 선택할 수 있다면 일정 부분 물량을 매도하고 다시 올라갈 종목들, 지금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누누이 일주일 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정확한 맥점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 포스코홀딩스도 아직까지 전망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 언급을 해드릴 거예요. 분석과 더불어서 플러스 알파로 만약에 여러분들 선택이 나는 여기서 양봉 띄워줬을 때 한번 매도하고 이런 종목들, 초전도체 관련주나 또다시 또 주목받을 섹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급이 계속 돌 거예요, 여러분들. 에이아이 돌았다가 여기 돌았다가 수급이 계속 전환된다고요. 또 있단 얘기예요. 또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보세요, 여러분들. 이차전지 조정 나오니까 바로 급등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차전지 지난주부터 급락 나오니까, 조정 나오니까 바로 급등 나오는 거예요. 이차전지가 이렇게 잘 올라갈 때는 이런 섹터들 주목이나 받았나요, 여러분들? 주목도 못 받았죠? 셀바스 보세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차전지 조정 받으니까 올라가죠. 솔트룩스 얘도 마찬가지로 지난주부터 폭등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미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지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포스코홀딩스 분석과 더불어서 플러스 알파로 이런 종목들 어떤 종목을 우리가 투자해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기 전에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까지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의 좋아요와 그리고 댓글 한 번씩, 이 좋아요는 여러분들 따봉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따봉 버튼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제가 유튜브를 그냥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은 어떻게 보면 시청자로서의 어떤 예의다, 최소한의 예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포스코홀딩스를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이 뭐였어요, 여러분들? 팔월 달에 지금 이차전지가 조정받는 시기에 보상 심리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팔월 달에 급등 나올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이미 주식에너지 채널에 종목을 공개를 했어요. 한 종목. 뭐예요? 셀바스 에이아이. 그죠? 셀바스 에이아이가 이차전지 수급 빠지면은 바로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삼 일 전과 사 일 전에도 팔월 달에 미친 폭등이 예고된다. 팔월 일 등주는 셀바스가 될 거다. 말씀드리고 나서 셀바스 에이아이가 실제로 급등이 나왔죠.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개한 종목 외에도 지금 공개하지 않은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이 지금 남아있다는 거예요. 자, 이 종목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 삼백 퍼센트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삼백 퍼센트. 제가 괜히 삼백 퍼센트 급등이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죠. 그만큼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요새 뭐 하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죠. 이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전부 다 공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을 알려드리거든요. 추천일, 언제 이 종목을 추천하고 종목명은 뭐고 삼부토건, 예상 매수가 이천삼십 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매매 전략 알려드리고 나서 오월 달에 알려드렸는데 삼부토건 어떻게 했어요? 오천오백 원까지 백칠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옆에 삼부토건 있죠? 오월 달. 이런 식으로 제가 알려드리는데 에너지 추천주로 팔월 달에 지금 나갈 땡땡땡땡땡 종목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와 더불어서 셀바스도 팔월 달에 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종목과 더불어서 플러스 알파로 이 종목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매수하건 말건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제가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대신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께는 전부 다 이 종목을 드리겠다. 이 선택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차전지 나는 지금 그냥 들고 있겠다, 아니면 난 여유자금이 없어서 뭐 이차전지 그냥 들고 있겠다, 이렇게 뭐 선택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선택하셔도 상관없어요. 대신 조정의 시간이 좀 더 길어질 수는 있다. 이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선택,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장드리는 선택은 이차전지 일정 물량 오십 퍼센트라도 양봉 떴을 때 매도하고 이런 종목들, 제가 알려드리는 주식에너지 추천주로 수익을 본 다음에 수익을 늘린 다음에 다시 이차전지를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배워보고 싶다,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이차전지 여러분들이 일정 물량 매도 이후에 이런 종목들, 팔월 달에 지금 보상 심리로 올라갈 수 있는 큰손 세력들이 선택하는 그런 종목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 보신 다음에 다시 구월 달에 이차전지 살 수 있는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매수 타점. 아시겠죠? 포스코홀딩스라든지 에코프로, 금양 이런 종목들 아시겠죠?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방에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초대 링크 받으시면 여러분들 입장하신 이후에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면서 어떤 종목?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디테일 있게 받으시면서 추가적으로 이런 종목들, 팔월 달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 이런 종목들에 대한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큰 손들이 이것을 줍줍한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팔월 달엔 식는다. 이차전지가 식는다는 거예요. 제가 예상한 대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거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어요. 조정이 나온다는 거는. 물론 끝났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조정 이후에 다시 올라갈 건데 조정은 나온다는 거죠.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 조정의 시간 동안 우리가 그냥 기다릴 거냐, 조정받는 동안 올라갈 종목들을 빠르게 찾아서 수익을 또 보고 다시 들어올 거냐, 그 차이인 거죠. 그래서 개인들이 지금 포스코를 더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정 나오니까 포스코 싹쓸이 할 때 큰 손들은 이것을 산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종목을 이 기사에서 안 보여줬어요. 기사를 안 보여줬어요. 어떤 종목 살까요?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거예요. 큰 손들이 보상 심리로 지금 사는 종목들. 분명히 말씀드렸죠. 뉴스에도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뉴스에도. 뉴스에도 나왔고 실제로 에이아이 올라갔죠. 초전도체 올라갔죠. 또 다른 섹터 또 있어요. 여러분들. 올라갈 종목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를 보실 건데, 여러분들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고 엊그제도 말씀드리고 했지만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조정이 불가피하긴 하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조정이 나왔을 때 얘가 지켜줘야 되는 자리를 제가 대략적으로 말씀드렸죠. 오십오만 원. 요 정도 자리는 필수적으로 좀 지켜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좀 지켜주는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을 거라 보고 있는데 오늘 개파락이 나왔죠. 그죠? 음봉으로 개파락 나왔고 이 갭자리를 아무튼간에 만들어줬기 때문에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하지만 밑에서 분명히 받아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빠지더라도 양봉으로 여기를 버텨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을 거라 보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십일선을 만약에 오십오만 원짜리죠. 여기를 깨게 되면은 이십일선도 같이 무너져요. 이십일선이 뭐냐? 이십일 이동평균선이죠. 자, 이동평균선이 중요한 거는 이거는 추세선이에요. 추세선. 이 포스코홀딩스의 추세선이기 때문에 추세가 꺾인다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십일 이동평균선 이탈하는 거는 굉장히 좋지가 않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가 쭉 보시면 최근에 상승이 나오던 시점, 요때부터 쭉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지켜가면서 매매했기 때문에, 지켜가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만약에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깨게 된다면, 이 자리에 깨게 된다면 흐름 자체가 뭐 조정이더라도 하방 조정을 좀 세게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을 보내고 올라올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자리를 웬만하면 안 깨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자리를 지켜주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하방 곡선을 크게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만 지켜주면은 뭐 이 위에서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겠죠. 이 위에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다가 올라갔다가 뭐 이렇게 조정받았다가 뭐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 이거는 한 가지 예를 제가 말씀드린 거고, 아무튼 이 안에서 움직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방 곡선이 이렇게 파지냐 아니면 좀 더 짧게 파냐 이런 거죠. 그래서 우선은 포스코홀딩스가 중요한 거는 지금 에코프로도 그렇고요. 조정의 신호 같죠. 금양도 그렇고요. 전부 다 지금 조정이 좀 세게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차전지 쪽에서 잘 나갔었던 종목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조정이 좀 오고 있다. 그래서 일 차 의심 구간에 지금 접어든 순간인데 이 기간이 팔월 달 내내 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 구월 초까지도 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뭐가 할까요, 여러분들? 그 이후에는 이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여러분들 과거에 닷컴 버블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오랫동안 몸담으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이 닷컴 버블 때 많은 분들이 돈을 많이 벌기도 하고 돈을 잃기도 하고 그런 시장이었어요. 근데 이차전지의 지금 흐름이 이 닷컴 버블과 좀 비슷한 흐름이 있다. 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 우리나라의 통신기업들, 전자기업들, 컴퓨터 기업들 주가 많이 올랐죠? 폭등이 나왔어요. 근데 얘네가 올라갈 때 그냥 주구장창 몇 개월 동안 올랐을까요? 많이 오르긴 했지만 한 번 정도씩 일 차 의심 구간이 나왔습니다. 조정받는 구간이 나왔다는 거예요. 지금 이차전지도 마찬가지로 그 구간이 나온 거예요. 근데 닷컴 버블 때 그 구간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버블이 형성됐고 그 버블이 한순간에 터져버리면서 이때 들어왔던 사람들은 돈을 많이 잃었죠. 닷컴 버블 때. 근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한번 선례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우린 뭐다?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면 되겠죠. 일 차 의심 구간이 끝나면서 추세를 돌려놓는 그 시기에 매수할 수 있는 시그널을 우리가 읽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읽어낼 수 있고, 이 상승분을 우리가 먹고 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구월 중순 정도, 그때부터 연말까지 좀 이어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차 전지의 상승이 지금 일단 조정기간이 맞고요. 구월 중순 넘어가는 순간부터 연말까지 이런 상승이 좀 이어지다가 어느 순간에 추세가 깨지는 순간이 올 거다. 그러면 우리는 뭐 매도를 여기서 하든 아니면 다시 한번 꺾이는 그 시기에 하든 추세가 깨질 때, 추세가 깨질 때는 보여요. 이렇게 상승이 세게 나온 종목들은. 포스코홀딩스도 보시면 이런 흐름들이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거래량이 갑자기 많이 나오면서 추세가 뭔가 꺾이는 느낌들, 일반적이진 않은 흐름들이에요. 이런 거 나오면은 우리가 한 번 정도 여기서 조정받고 나서 다시 올라갔을 때 고점 상단에서, 고점 상단에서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면 그때 매도를 선택해도 늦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확실하게 우리가 본다면 이런 자리 나왔을 때 그냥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십일선 깨졌을 때 매도해도 확실한 방법이다. 만약에 우리가 수익이 크다면. 왜냐면 이렇게 하, 하다가도 갑자기 올려놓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백 퍼센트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 보려면 이십일 추세 깨졌을 때 바로 매도하는 방법도 기회다. 지금 매도하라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지금 기간에 조정을 받고 나서 올라갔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올라갔을 때. 왜냐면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갔을 때는 그 다음 버블에서는 이 버블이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지금까지는 버블이 아니에요. 제가 금양 차트로 보여드렸는데 포스코홀딩스 보시면 지금까지는 버블이 아니다. 지금까지는 포스코홀딩스의 어떤 valuation을 그대로 재평가해가지고, 그죠? 제대로 된 평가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올라버리면 이제 조금 약간 버블이죠. 근데 버블이어도 올라가긴 올라간다. 그러면 우리는 그 구간에서, 이 버블이 형성되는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선택이에요. 내가 여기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줄여서 매도하고 주식에너지 딱딱 김재성 대표가 알려주는 그런 종목에 들어가서 수익을 좀 보겠다. 그리고 어차피 김재성 대표가 매수 타이밍 알려준다고 했으니까 수익 보고 나서 다시 한번 이차전지 추가로 담겠다. 추가 매수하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소통방 입장하셔서 종목 받으시면 되는 거고, 대응 전략 받으시면 되는 거고, 아니다 나는 그냥 이차전지 쭉 들고 있을래. 쭉 들고 있다가 김재성 대표가 딱딱 알려주는 매수 타이밍 나오면 뭐 나는 돈이 더 있으니까 이때 추가 매수하겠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영상을 잘 챙겨보시다가. 어차피 제가 영상에서 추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차전지 구월 달에 추가 매수 타이밍이 좀 나올 거라 전 보고 있어요. 구월 달쯤에. 팔월 달에 조정을 받고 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만 잘 챙겨보시면 되고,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아시겠죠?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뭐가 됐든 간에 틀린 선택은 아닙니다. 이차전지가 결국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구간에 돈 벌 수 있는 종목을 찾아서 시드머니를 좀 더 펌핑시킬 수 있다면 우리가 이차전지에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겠죠. 내가 만약에 백만 원이 있었어요. 근데 그 백만 원으로 팔월 달에 지금 이차전지 대신해서 많이 올라갈 종목들, 보상 심리가 적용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 벌써 급등 막 나오고 있죠. 이게 벌써 몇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단기간에 백 퍼센트 올라버렸어요. 며칠 만에, 사 일 만에 백십이 퍼센트 올랐어요. 이런 종목들 지금 계속 나온다니까요.
이차전지 조정받는 시간 동안에는. 왜냐? 그동안 몇 개월 동안 주목을 못 받았어요. 이차전지에 수급이 다 쏠려가지고. 그러면 이차전지가 조정받는 동안에는 이런 종목들이 무조건 올라간다는 거예요. A, B, C 뭐 이런 종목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로 백만 원을 가지고 백 퍼센트면 얼마예요, 여러분들? 이백만 원 되죠. 천만 원이면 이천만 원 되죠. 일억이면 이억 되는 거예요. 투자 자금을 더 늘릴 수 있다는 거죠. 이차전지에 들어갈 수 있는 자금을 더 늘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포스코홀딩스가 여러분들 조정을 받는 거는 제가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일단 공매도가 들어오긴 했어요. 공매도 들어오긴 했고 지금 공매도 잔고가 지금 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조 천백억 정도 줄어들었다가 다시 한번 좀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공매도의 주포 세력이 누구죠? 모건스탠리죠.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를 주 종목으로 봐서 조회를 해보시면 육 개월치를 좀 조회를 해볼게요. 모건스탠리가 사월 달부터 이렇게 많이 들어왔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 제이피모건, 제이피모건이 칠월 달 이십오일, 이십팔일까지 최초 의무 발생일은 이십오일, 지난주네요. 지난주 목요일쯤 제이피모건이 지금 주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이피모건이 칠월 이십오일 날 포스코홀딩스 차트 보시면 이날 공매도를 딱 들어왔어요. 잔고를 실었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하락에다가 숏에다가 베팅하는 거죠. 숏. 숏 뭐예요? 하락이죠. 롱이 뭐예요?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풋이라고 하죠. 풋. 이거는 상승. 지금 숏 잡고 그냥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콜옵션이죠. 콜옵션 해가지고 지금 공매도 잔고를 쌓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주가가 그 이후에 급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자리에서 공매도 잔고가 약간 청산이 됐죠. 그 이유는 일정 부분 수익을 받기 때문에 이 공매도 세력들이 성-, 청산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공매도 잔고를 상승이 나오니까 또 실어줬어요. 또 실어줬다. 자, 여기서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이 제이피모건도 과거 선례를 보고 이 공매도 세팅 자체를 이렇게 급락을 심하게 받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이피모건도. 그럼 얘네 무슨 의도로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들? 이미 제이피모건이 됐든 여러분들 골드만삭스가 됐든 모건스탠리가 됐든 얘네 지금 돈을 많이 잃었습니까? 벌었습니까? 우리나라 시장에서 돈을 많이 잃었어요. 얘네도. 보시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모건스탠리가 사월달에 들어왔죠. 얘네 완전 쪽박 찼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시장에서. 호기롭게 들어왔는데 야, 너네 한국 이차전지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 이러면서 언제 들어왔어요? 자, 이때만 딱 보면 많이 오른 것 같죠? 이때가 작년부터 해가지고 작년 구월달부터 해서 포스코홀딩스가 올해 사월달까지 이렇게 올라왔는데 모건스탠리가 언제 들어왔냐면 사월 십삼일날 이때 들어왔어요. 이때 공매도를 잔고를 세게 실었습니다. 잔고 싣고 나서 올라가다가 쭉 빠졌는데 호기롭게 들어왔죠. 야, 이거 한국 시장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 이러면서 들어왔는데 이게 쭉 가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버렸네. 그래서 여기서 숏 스퀴즈 났죠. 숏 스퀴즈 났어요. 이 모건스탠리가 여기서 공매도 때리고 나서 손실을 본 거예요, 오히려. 근데 얘네들은 모건스탠리는 이 공매도 잔고를 좀 길게 봤어요. 공매도에 대한 어떤 세팅값 자체를. 그러니까 주가를 완전히 이렇게 급락 나오길 바랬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누가 샀어요?
큰 손들이 샀죠. 우리나라의 큰 손들, 십억 이상 한 종목에다 굴릴 수 있는 큰 손들, 한 종목에 십억이면 엄청난 거죠. 한 종목에다 십억 이상을 굴릴 수 있는 큰 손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이 뭐다? 포스코홀딩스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뉴스 기사만 쳐도 나와요. 포스코홀딩스 큰손 <laughs> 이렇게 치면은 다 나와요. 해외 큰손 포스코홀딩스 주식 쓸어 담았다. 밑에도 보시면 이거 아니고, 그죠? 십억 이상 굴리는 증권사의 큰손 고객이 사월, 유월에 가장 많이 산 종목 포스코홀딩스다. 그래서 여기서 큰손들이 막 쓸어 담으면서 얘네 공매도를 완전히 실패하게 만든 거죠. 그러면서 숏스퀴즈 나면서 주가 더 많이 올라간 거예요. 공매도 잔고에 대해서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숏스퀴즈 나게 되면 얘네가 오히려 매수를 해야 돼요. 공매도 세력들이 자기 잔고만큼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서 이 손실금을 복구하기 위해서 숏스퀴즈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차피 얘네들은 주식, 그 매도, 공매도도 주식을 빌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상환을 해야 돼요. 상환을. 빌린 주식이기 때문에. 근데 손실을 본 차, 상태로 상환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숏스퀴즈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는 더 올라가겠죠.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숏스퀴즈가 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제이피모건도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완전 쫄았죠. 오래 가져갈 생각은 없어 보여요. 제가 봤을 땐 단타성 공매도예요. 단타성 공매도. 공매도 들어가고 빠지면은 청산. 다시 공매도 실어주고 올라가면 공매도 물량 늘렸죠. 빠지면은 청산. 이 얘기는 뭐예요? 계속 이럴 거예요. 계속 박스권 만든다는 얘기예요. 조정 구간을 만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제이피모건이 여기서 수익을 좀 챙기겠다, 공매도로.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서 막 올라버리면은 얘네들도 또 숏 스퀴즈 날 수 있겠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려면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 큰 손들이 이차 전지가 아니라 다른 쪽에 지금 눈, 눈을 돌리고 있어요. 왜냐면 이차 전지가 이번에 많이 올랐었던 이유가 외국인들, 외국인 큰 손들, 우리나라 큰 손들 연합을 해서 이 주가를 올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기관이 피해를 많이 봤어요. 기관들이 공매도 때리고 뭐 모건스탠리도 기관이죠. 우리나라 기관뿐만 아니라 해외 기관까지 공매도 때리려고 하는데 전부 다 얘네들이 외국인 큰손이랑 우리나라 큰손이 막 사주니까 대량으로 공매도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가 올라왔는데 지금 큰손들이 눈을 어디다 돌리고 있어요? 에이아이, 로봇, 초전도체 관련주, 초전도체, 그리고 또 플러스 알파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는 제가 추천드릴 종목과 연관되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고 텔레그램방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초전도체만큼이나 지금 올라갈 거다. 이미 올라가고 있어요. 이미 상승 나오고 있고 아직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당장은 큰 손들이 눈을 딴 데다 돌리고 있기 때문에 팔월 달에는 이제 조정은 불가피해요. 이 기관에서 원하는 대로 흐름이 갈 거예요. 이 큰 손들이 지금 힘을 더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죠? 잠시 쉬어가는 과정이에요. 쉬어가는 과정. 그래서 그동안에는 이 기관들이 원하는 대로 흘러갈 거다. 이 제이피모건이 원하는 대로 주가가 흘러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차전지가 전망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쉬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과정 안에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대응들을 잘 해나간다면 우리가 올해 하반기까지 이어질 거예요. 이차전지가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올 한 해를 돈을 벌 수 있는 한 해로 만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이해가 잘 되셨다면 제가 맥점만 딱딱 잡아드렸기 때문에 영상의 댓글들을 남겨주시고 딱딱 이해가 잘 됐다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의 이 따봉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장중 브리핑으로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조정이 끝났을 때 다시 올라가는 추세에서 매수할 수 있는 시기를 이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영상에서도 알려드리지만 좀 더 신속하게 알려드릴 수 있다. 아시겠죠? 장중 브리핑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팔월 달에 지금 이차전지 대신해서 보상 심리로 큰손 세력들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땡땡땡땡땡이라는 이 종목, 팔월 달에 삼백 퍼센트 급등이 예상되는 이 종목을 매매 전략으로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초대 링크 받으시면 입장하신 이후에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 받으시고 포스코홀딩스 대응과 더불어서 이 땡땡땡땡땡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까지 직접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제가 코로나 걸리면서 이제 목소리가 좋지 않다가 이제 좀 괜찮아졌는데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셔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차전지가 아직 끝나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구월 달까지 제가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리면서 다시 매수할 수 있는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 너무나 큰 걱정은 하지 마시고 주식에너지와 함께 여러분들 함께 하신다면 좋은 투자, 성공적인 투자를 함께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제가 또 포스코홀딩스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주주분들 화이팅 하세요.